그래비티 스케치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팅입니다. 왼쪽 컨트롤러의 메뉴 버튼을 누르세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파일 관리 바로 아래에 있는 메뉴가 세팅입니다. 세팅에는 네 가지 설정이 있습니다. 세팅은 아직 한글화가 되어 있지 않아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번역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스케칭 애드입니다. 모델링 작업에 관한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미러 버튼을 누르면 거울이 나타납니다. 대칭되는 모델을 만들 때 사용하지요. 미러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미러 스타일에서 바꿉니다. 히든을 선택하면 거울이 보이지 않고 픽스를 선택하면 배율과 상관없는 커다란 거울이 나타납니다. 오토 스케일은 모델의 크기에 따라 자동으로 크기가 변하는 거울입니다. 버티컬 록을 선택하면 환경의 위아래가 고정됩니다. 좌표를 회전시켜도 좌우로만 회전됩니다. 홈 오리엔테이션을 누르면 실제 크기로 모델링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스케치 찾기를 누르면 작업한 모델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무브는 개체를 직선으로 이동하는 설정입니다. Off로 되어 있으면 사용할 수 없고 XYZ Axis로 설정하면 기준축을 따라 이동합니다. 오른쪽 컨트롤러로 객체를 잡고 움직이고 싶은 방향의 연장선에 왼쪽 컨트롤러를 가져가면 움직일 방향의 가상선이 나타납니다. 모든 방향을 설정하면 어느 방향으로도 직선 이동이 가능합니다. Surface 윤곽은 surface의 윤곽을 표시합니다. 사용 안함을 설정하면 surface를 편집할 때도 기준점만 보입니다. 에디트 모드에서만 보임은 평소에 surface의 윤곽이 보이지 않다가 편집에서는 보이게 됩니다. 사용함을 선택하면 항상 윤곽선이 보이죠. 기준축 보기를 켜면 모델링 작업 공간에 XYZ 좌표축이 나타납니다. 바닥 보기로 바닥 모양을 정할 수 있는데 Off에서는 보이지 않고 원형, 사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조작 설정에서는 조작 환경을 설정합니다. 배율 스냅은 전체 좌표의 확대 축소에 대한 환경 설정입니다. 사용 안함이 기본인데 보통은 오른쪽과 왼쪽 컨트롤러의 그립 버튼으로 좌표를 확대 축소할 수 있지만 아무런 정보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비율을 선택하면 실제 크기와 좌표의 크기 비율이 표시됩니다. 퍼센트를 선택하면 비율 대신 퍼센트로 표시됩니다. 배율 없음을 설정하면 확대 축소가 되지 않죠. 입력 부드럽기는 입력하는 값과 다음 값을 얼마나 부드럽게 표현하는지 설정합니다. 사용 안함, 낮음, 기본, 높음 4단계로 설정할 수 있는데 높을수록 부드러운 모델링을 위해 다음 좌표가 느리게 입력됩니다. 컨트롤러 종류에서 그래비티 스케치의 컨트롤러 모양을 바꿉니다. 기본 대신 투명을 설정하면 컨트롤러가 투명하게 변하고 wireframe을 선택하면 외곽선만 보이는 컨트롤러가 됩니다. 왼손으로 그림을 그리는 분이라면 이 옵션을 선택하세요. 모든 버튼의 좌우가 바뀝니다. 단위에서 모델링의 크기를 미터법으로 표시할지 야드법으로 표시할지 결정합니다. Tool belt에 줄자를 사용하면 단위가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 잔상은 객체가 이동할 때 처음 위치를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복사 후 돌아옴을 선택하면 복사된 객체가 원본 옆으로 돌아옵니다. 도구 설정을 켜고 끌 수도 있습니다. 전체 좌표를 확대 축소할 때 발생하는 진동과 메뉴 진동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 정도는 부드러운 이동과 깜빡인 이동이 있는데 큰 차이가 확인되지 않네요.
작업 환경에서 배경을 바꿉니다. 위쪽에 있는 기본 환경에서 회색방으로 바꿔보세요. 이 flashlight로 빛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검은 방, 그리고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창고입니다. 스튜디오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Custom에서는 4개의 작업 환경을 만들어 저장할 수 있습니다. 배경색, 바닥 눈금의 간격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방 종류도 설정할 수 있죠. HDR은 모델 표면에 반사 효과를 줄 배경을 정합니다. 평면을 만들어 반사되는 색상으로 변경해 거울을 만들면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색조로 배경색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시험적인 기능을 설정하는 베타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tool belt 기능도 여기서 켤 수 있습니다. 자동 간격 가이드는 객체를 같은 간격으로 복사할 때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스마트 이동을 켜고 객체를 복사해서 이동하면 이렇게 같은 직선의 객체를 여러 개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 간격 가이드를 켜겠습니다. 첫 번째 객체가 복사되면 복사된 거리만큼 다음 복사 위치를 가이드하는 점이 생깁니다. 눈금을 켜보세요. 눈금을 켜고 선을 그리면 점과 점이 연결되는 직선이 그려집니다.
눈금 간격에서 눈금의 촘촘함을 정합니다. 선뿐만 아니라 다른 도형을 그릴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타 기능도 여기서 만날 수 있을 만큼 세팅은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이 기대됩니다. 그래비티 스케치는 자주 업데이트되고 있기도 하니까요. 세팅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